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자, 드디어 대한민국 최대의 변수, 예, 그렇죠. 탄핵이 마쳤습니다. 환율도 급락을 했고 우리 증시도 예, 꽤나 잘 지지를 해주었습니다. 이 써니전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아래 안 깨면 계속 들고 가는 자리라고 했는데 굉장히 잘 상승을 해주었죠. 그렇죠? 왜 그렇느냐? 안철수의 관련 종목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일단은 그렇죠. 이제 탄핵을 당하면은 이재명주를 봐야 될 수도 있겠지만은 여러분들 뭐예요? 지금 현재 이재명에 대적할 만한 뭐예요? 여권 주자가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써니전자를 미리 좀 봐드렸고, 경남스틸도 마찬가지입니다. 경남스틸도 제가 이거 제가 매매한다고 라고 했죠. 어떻게 됐나요? 상한가 갔어요. 상한가. 이거 한 번 깨는 거 아무런 상관없다라고 했죠. 예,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렇죠? 왜 그렇나요? 얘가 분명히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동신건설처럼 뭐예요? 그렇죠? 이게 단기적인 매집이고 물량 받은 거라면은 이걸 돌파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예, 경남스틸 그냥 제가 냅두라고 했죠. 그렇죠? 늦게 오신 분들도 어제 제가 이거 매수해라고 했죠. 어떻게 됐나요? 상한가를 가져왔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예, 그렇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알랩을 했어요. 알랩을 단타 매매를 했는데 여기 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키면 어디예요? 그렇죠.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여기까지 매물을 받죠. 그렇죠. 여기 상한가의 머리가 일 차, 그리고 여기 매물대 상단, 여기 양봉의 윗꼬리 보이시죠? 여기가 이 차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이 뭐 이런 것도 매매를 했고, 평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천구백 원 기준으로 그냥 들고 간 자리라고 했죠. 왜 그렇느냐? 김문수의 대장주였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됐나요? 굉장히 잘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순도 백 퍼센트짜리 연상을 먹고 계신 겁니다. 저랑 같이 매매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매매 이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영상 설명란에다가 올려드릴게요. 같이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도 많이 놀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연과 환경도 제가 뭐라고 했어요? 어제 그렇죠. 이거 단일가 매매지만은 예, 그렇죠. 자꾸 버티기 좋은 자리라고 했죠. 왜 그렇느냐? 내려오면서 매물대를 만들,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깔끔하게 내, 내려왔고 지지를 했기 때문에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뭐예요? 상한가의 머리 일 차, 여기가 이 차, 그리고 꼬리에 많이 삼 차죠. 그래서 이런 것도 매매했고, 어, 뭐 그렇죠. 뭐 정신이 없네요. 대상, 대상홀딩스도 오늘 매매했죠. 제가 아래 안 깨면 위라고 했죠. 그렇죠? 왜 그렇느냐? 대상홀딩스는 한동호의 관련주인데, 그렇죠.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은 거라면은, 그렇죠. 만 삼천육백 원이랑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키면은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여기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뭐 대상홀딩스 같은 것도 매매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매매를 했고, 소프트캠프도 막판에 우리가 매매를 했죠. 그렇죠. 원래 오전에 제가 이 아래에 있는 가격선을 기준으로, 그렇죠, 봐야 된다라고 했어요. 이 아래에 있는 가격선을 기준으로 봐야 된다고 했는데, 우리마, 우리가 마지막에 매매를 한 경위는 뭐예요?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지키면 여기까지 매물을 받기 때문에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여기죠. 그래서 여기까지 본 겁니다. 아시겠죠? 뭐 이런 것도 저런 것도 매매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뭐 등락률 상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많은 종목들이 상한가를 쳐버렸습니다. 예, 너무 많은 종목들이 상한가를 쳐버렸고, 어떻게 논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매물대만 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국선재도 내일 여러분들이, 아, 순서대로 볼까요? 써니전자가 일단 대장주죠. 예, 그렇죠. 안철수의 대장주이기 때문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도 위와 같고, 알랩을 만약에 더 보게 된다면 오늘의 고점을 돌파해서 지켜야겠죠. 예, 그렇죠. 만년, 그렇죠. 만년 어중이 떠중이. 예, 그리고 에르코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이거밖에 없죠. 예. 거의 그냥 매물대 꺼주는 방송이네요. 자, 경남스틸 순도 백 퍼센트 상한가. 예, 순도 백 퍼센트 상한가입니다. 아따, 막 순도 백 퍼센트 상한가를 이런 데서 딱 여러분들 기분 좋죠. 그렇죠. 저랑 같이 매매하니까 얼마나 매매가 쉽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위와 같고요. 그리고 이제 휴맥스홀딩스도, 예, 그렇죠. 예, 홍준표 관련주죠. 너무 많은 종목들이 갭을 떴습니다. 예, 너무 많은 종목들이 갭을 떴고, 아, 어떻게 그렇게 해야 되나 모르겠네요. 일단 내일 갭 뜨는 거 보고 판단을 해야겠죠. 예. 그리고 아따, 더럽게 많네요, 상한가. 진양화학은 뭐예요? 오세훈 관련주죠, 여러분들. 정비, 정치 테마주 한번 크게 접을, 그러니까 계속 갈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계속 가기보다 일단 한번 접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 조심하십시오. 디티앤씨알오 한동훈 관련주. 같이 그냥 매물대나 보, 보자고요, 여러분들. 꿈비, 에르코스 했고, 크라우드웍스 이런 거 매물대 안 만들면서 깔끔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한 방에 올라가기 좋은 거죠.
우리 대선주의 정신에, 정신이 팔린 틈을 타서 상한가를 가버렸네. 그죠? 저는 유라테크를 매매했습니다. 유라테크 전 매물대 돌파 매매했습니다. 얘가 분명히 앞에 있는 매물 여기까지 받았잖아요. 그리고 매물 받아두면서 내려왔잖아요. 상한가까지 매물 받아뒀잖아요. 그렇죠? 유라테크 하니까 생각나는 게 뭐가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리딩을 프롬파스트를 해드렸죠. 프롬 그렇죠. 이것도 전 매물대 돌파 매매죠. 예, 유라테크랑 똑같죠. 오픈놀 상한가 같네. 원래 이거 보려고 했었는데 아쉽게 됐네요. 근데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모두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상지건설 점상. 그럼 협진을 봐야 되는 거 아닌가? 협진 오늘 갭 떠서 음봉으로 무너졌을 건데. 협진은 내일 오르면 이렇게 매물대 보시면 되겠네요. 음, 중간 매물대 하나 꺼드려야겠네. 여기네요. 평화홀딩스 순도 육, 여러분들 거의 육십 퍼센트 공짜로 드시네요. 축하드립니다. 음, 원티드랩, 윌비스. 아따 무섭다. 내일 다같이 갭 떠서 죽을 것인가 아니면은 새롭게 태어날 것인가. 유라클 정석이죠. 갭 떠서 가장 강력한 매물대 지지상승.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이거밖에 없네요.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